명조 2.1 업데이트. 페비 카드 캡처. 아니,
本日もきっとうまくいきます。
여전히 빵떡 같군 인게임. 하지만 귀엽고 이쁘다. 야, 이쁘네. 확실히 페비 이뻐. 딜러 회졸 광학 딜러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와, 근데 진짜 그 기술 스킬만 봐서는 스킬 절대 이해 못해. 이게 간략한 스킬이래. <laughs> 광학 효과 추가에 더 능하다? <laughs> 얼굴 개귀엽네. 왜 이렇게 귀엽냐? 호빵맨이다, 호빵맨. 뭔가 두 가지 형태로 나뉠 수 있는 것 같은데 보니까 심지어 방랑자랑 같이 쓰라고 파티도 같이 짜놨네. 근데 잘 나왔어 페비. 뭐야. <laughs> 귀엽네. <laughs> 그래도 이제 2.1 광학 메타를 밀어주는 캐릭터인데 안 뽑으면 후회하지 않을까? 평타. <laughs> 야, 무슨 마법소녀처럼 싸우네 진짜? 방공격. 오, 뭐야. 그러니까 뭐가 아래 에너지가 차오르네. 야, 씨, 이거 그래.
不穏な気配がします。
우와, 멋있다.
気をつけてください。
아, 진짜 리브 백야 보는 것 같긴 하다. 와. 이 쓰고 이 쓰면 들어가고.
風の導き。答え。
근데 메커니즘을 전혀 이해를 못했어. <laughs> 근데 재밌다. 야, 그냥 평타만 때리는데 재밌어. 정지가 있네 효과에. 이거 보스도 먹히나? 필살기.
光の結晶よ、恩寵をお与えください。
쩡. 와, 씨. 개멋있다 필살기. 기믹 되게 어렵다. 지금 여태 나온 캐릭터들 중에 기믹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? 그래서 이때는 아마 젠니나 방랑자로 회랑자로 바꿔가지고 딜링하는 방식인 것 같아. 페비 진짜 빵떡이다. 다시 봐도. <laughs> 뭔가 정감이 가는 캐릭. 회랑자랑 같이 쓸 수 있는 페비 반드시 뽑아야겠지? 후반에 있는 브렌트를 안 뽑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페비는 데려가야 될 것 같아. 진짜 무기가 존나 이쁘긴 해. 야, 씨, 무기 진짜 잘 만들었다. 이거 룩으로는 절대 대처할 수가 없고 일단 성능도 딜러용으로 딱 충분한 것 같아. 광학효과 피해 30%가 부스트 된대. 근데 광학효과를 얼마나 이점을 볼 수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긴 한데 몸통 잘 나오면 무기 뽑아줄게. 저번에 칼로타랑 절지 비틱하고 이번에 그 로코코도 30뽑에 가져와가지고 이번에 한번 명조 크게 한번 터질 때가 되지 않았나 <laughs> 싶긴 한데 언니 게임 동생 게임 둘 다 한다고 챙겨주는 거야. 페비도 잘 나와줬으면 좋겠어. 그리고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도 평생 잘 나왔으면 좋겠어. 회랑자랑 같이 붙었어야지. 오케이, 이번에 꽉 반천 인정한다. 이렇게. 근데 진짜 꽉 반천이야? 반동이 설마? 아, 에반데. 반동 지금 오면 안 돼. 마음의 준비가 안 됐어. 아, 반천이다 씨. 제발 반천에만 먹자. 꽉 반천은 인정이잖아 솔직히. 오케이, 떴다. 반천. 제발 페비야, 제발. 나한테 이러지 말아다오. 나 알지? 나 회랑자 맘이야. 어? 페비? 아, 씨발. 명조 또 우승! 그래, 회랑자 맘인데 와야지 씨. 무기 뽑아줄게 그러면. 무기 골라 골라. 어차피 픽들 없으니까 마음이 편해. 나왔네. 어? 설마 이름 두 개? 에이씨, 산호가 존나 많은데 <laughs> 나중에 다 바꿔 먹어야겠다. 진짜 룩을 대체할 수가 없는 무기라서 이거는. <laughs> 완전 회절팟이야 이거. 와, 개맛있다. 귀엽다.